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이더리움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이더리움 코인이 현재 구간에서 약 육백만 원 선에서 박스권에 갇히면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시황의 영향, 경제지표 발표 이십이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열리는 미국의 이박 삼일 동안의 심포지엄, 즉 이 파월 의장의 금리 인하 관련된 심포지엄이 지금 열릴 예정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어떠한 말 한마디, 발언 한마디가 주식시장 그리고 이 코인 시장을 휘청휘청하게 만들고 있죠. 하지만 이 트럼프 대통령이 강하게 힘을 실어주면서 금리 인하에 대한 촉구를 꾸준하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가파르게 상승을 했던 자리 삼 거래일 동안 차익 실현이 넘게 나왔던 구간이 없죠. 자, 하지만 지금 거래일 육 거래일 동안 차익 실현이 나왔다. 즉 투자 심리가 많이 위축되어 있고 다시금 한번 바닥을 높여가는 자리에 모멘텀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 홀더분들 마찬가지겠죠. 비트코인이 조정, 엑스알피. 하지만 이더리움은 꾸준하게 거래대금을 상위권을 유지하면서 사고팔고를 했다라는 거, 고점을 너무 찍고 내려왔다라는 거 무슨 얘기가 될 수 있냐면 재료를 동반하고 시황이 다시금 반등의 여건을 자리를 잡을 땐 여기가 또 한 번의 저가 매수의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의 타이밍으로 꼭 이 이더리움에 관련된 수익 만들어 가셔야 되겠죠. 비트코인이 이미 도미넌스가 하락을 했습니다. 하지만 on-chain 활동이 되살아나면서 어떻게 되고 있죠? 지갑의 활성 개수가 구십일만 개로 들어갔다. 웅크리고 있던 고래들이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고래들이 움직인다라는 거는 비트코인을 시작으로 알트코인의 대장인 우리 이더리움 그리고 밈코인 스테이블 기반으로 계속해서 연계가 되고 있겠죠. 이러한 정보 내용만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셔도 꾸준하게 수익 구간을 연결하실 수가 있고, 이미 스테이블 코인이 시총이 이천칠백육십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모든 내용들의 코인이 전체적으로 주춤하고 있는데 어, 이 코인이 왜 갑자기 이 수십 퍼센트씩 치고 올라오지? 어, 이 코인은 모르던 코인인데 내용을 살펴보시게 되면 거의 다 스테이블 코인의 기반이라는 겁니다. 미국에서 난리가 났고 국내에서도 마찬가지. 이더리움이 가지고 있는 기반이 오십 퍼센트의 기반이 바로 스테이블 코인에 관련된 기반입니다. 여긴 이티에프에 관련된 부분도 있고, 코인이 결국에는 여러분들 현금처럼 상용화되는 그날이 얼마 남지 않았고, 거기에 이더리움이 대장 코인으로 계속해서 추세에 대한 전환을 맞춰놓고 상승의 여건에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도 항상 제 영상 시청하시면서 당일 차트 분석, 최신 뉴스 정보 우리 이더리움 홀더분들 매일매일 체크하시기가 좋겠죠. 오늘 영상 끝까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집중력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사실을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이십만 원이 백오십억의 수익이 발생하는 밈코인 페페 투자자들이 사천칠백 배라는 암호화폐 시장의 대박 수익을 냈죠. 트럼프 대통령 밈코인이 일만 구천 배의 대박, 천 원, 즉 이제는 이런 여러분들 이천오백 원짜리 커피 한 잔도 안 되는 값으로 이십삼억의 수익을 만들어가는 도지코인을 뛰어넘는 초대박 코인들이 탄생을 하면서 사백오십억의 수익을 내고 퇴사하는 일화까지 정말 이 암호화폐 시장에 막강한 수익률이 나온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자, 현재 가장 트렌드인 이 밈코인 관련된 부분에서 스테이블 코인의 제도화 법안이 통과됐죠. 트럼프의 서명을 했고 지니어스 법안이 미국 하원까지 통과하면서 국내 카이아, 테더, 카카오페이, 라인넥스트, 스테이블 코인 해커톤까지 공동 개최를 했습니다. 이 비트코인이 조금씩 부진하고 있을 때 스테이블 코인이 완벽한 상승의 장을 열어주면서 이 오천조 시장의 수익 구간 계속해서 발생이 되고 있죠. 미국 상원 문턱까지 넘으면서 지금 트럼프 대통령 행정부에서 이 국내 원화 상장 스테이블 코인이 오천조에 활발하게 수익을 만들어가는 여건들이 형성이 됐고, 자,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카이버 네트워크, 뭐 퍼지 펭귄, 헤데라 코인 전체적으로 이 스테이블 관련된 기반의 코인들이 상승하는 걸 기본적으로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제가 꾸준하게 안내를 드리고 있죠. 자, 이미 칠월에도 계속해서 퍼지 펭귄, 카이버 네트워크 이 안전하게 이백 퍼센트 수익 만들어 가시고, 지금 이 재단에서 스테이블 코인과 합병 시그널, 자, 역시 마찬가지 카이버 네트워크 백오십 퍼센트 삼 차까지의 분할로 지니어스 법안까지 통과가 되면서 스테이블 온체인 더 데이터에서 고래들의 이공 소각이 확정이 됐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발송을 해드렸고 수익 많이 만들어 가셨죠? 천여 분 가까이 매일매일 이렇게 약속드린 급등 코인으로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수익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차트의 내용의 흐름, 거래량이 감소가 되고 있는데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가고 있는 이 스테이블 코인들이 계속해서 어, 이 코인이 무슨 코인인지 알고 봤더니 기반 자체가 스테이블 기반으로 상승의 여건을 맞춰주고 있죠. 업비트, 빗썸에 지금 이미 상장이 되어 있지만 빗썸에서 계속해서 거래량을 상승시키면서 조용한 빌드업을 하고 있는 코인이 바로 스테이블 기반의 코인이라는 겁니다. 팔월에 이미 여섯 개의 코인이 시작이 됐고 팔월과 구일 일정에 또 열두 개의 스테이블 코인이 오천조 시장을 열어가고 있죠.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바라면서 수익 구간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다만 기회를 잡지 못하셨을 뿐 지금 영상 시청하시는 우리 모든 홀더분들에게 이 스테이블 기반된 수익 대응 자료집 모두 다 발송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죠. 공일공 팔일일구 육오일사 번 이렇게 아, 제 영상 시청하셨구나 구독 정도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 코인 종목명에 대한 부분, 목표 가격과 매수와 매도 타점, 그리고 날짜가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에서 수익률에 대한 퍼센테이지, 즉 익절을 할 수 있는 금액까지 정확하게 담아서 여러분들 문자 메시지 답장으로 모두 다 발송해 드리고 있으니까 천천히 받아보시다가 나도 내용이 좀 맞고 상황이 맞아 들어갈 때 이 수익 구간과 한번 연결해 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충분하게 암호화폐 시장은 다시금 시장이 열려가고 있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입니다. 공일공 팔일일구 육오일사 번 우리 홀더분들 이렇게 구독이라고 간략하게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모두 다 여러분들 스테이블 기반된 코인 일정, 재료, 목표 가격 다 발송해 드릴 거니까 놓치지 않고 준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연히 모든 정보는 여러분들에게 다 무료 정보로 발송해 드리고 있으니까 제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이 암호화폐 시장이 살아날 때 큰 경제자산 마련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